반갑습니다. 짝사랑님 오셨습니다. 우리 짝사랑님. 야, 이게 저희 집에도 이제 애들이 한 놈은 고등학교 이제 1학년이고 한 놈은 중학교 1학년인데 애들이 어릴 때는 못 느꼈는데 애들이 크면 클수록 부모가 자식한테 짝사랑을 하고 있구나. 혼자만 좋은 거지, 혼자만. 애들은 별로 관심 없는데 아빠 혼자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짝사랑하는 느낌. 아, 이게 진짜 자식한테는 무한한 짝사랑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우리 애들한테도 그렇게 하지만 저희 부모님들도 제가 이걸 느껴요. 저도 당연히 부모님 존경하고 감사하고 좋은데 그래도 우리 부모님들은 한결같잖아. 그렇죠? 한결같이 자식에 대한 사랑이 짝사랑인 것 같아요. 입찰 가능 중 듣고 있습니다. 오이구, 우리 체리스님 화이팅해서 오늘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애들은 초등학교 6학년이면 술술 부모가 거리를 두고 있죠. 그렇죠. 저도 이제 몰랐는데 한 6학년 정도부터 애들이 부모의 품을 떠나려고 서서히 준비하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6학년, 뭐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되면서 이제 한 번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부모와 자식 간에도 서서히 하나하나 이별 여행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도 이제 부모님이 연세가 많고 그렇다 보니까 늘 편찮으시죠. 그래서 뭐 오늘 아침에도 전화하니까 또 병원 가고 이래 하시던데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서서히 시간을 두면서 이별을 연습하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요즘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주제는 투자의 대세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전에는 4인 가족이 거의 대세였죠. 4인 가족에서 3인 가족으로 지금 급격히 시대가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때로는 결혼해서 자녀를 안 낳으신 분들도 많이 있고 두 사람이 결혼해가지고 아기를 한 명 조금 더 낳는 거죠. 평균적으로 봤을 때. 지금 4인 가족보다는 3인 가족이 거의 대세다 보니까 아파트 구조도 84, 우리가 국민평형이라고 얘기하는 34평짜리 아파트가 이제는 25평형 아파트로 지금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평균 평당 매매 가격도 보면 84보다는 59가 훨씬 더 높고 84 국민평형에서 조금 더 여유 되시는 분들은 101이나 113, 40평대도 많이 취득하셨는데 이제는 그보다는 평수를 줄여가시는 분들이 훨씬 많은 추세고 또 지금 급속히 노령 인구가 늘어나잖아요. 지금 노령 인구들을 보시면 자제분들이 기본 2명, 3명 정도 되었는데 자제분들이 이제 다 출가를 하고 독립을 하면서 부모님 두 분이 거주하시니까 굳이 큰 집이 이제 필요 없다 보니까 또 평수를 줄이는 그런 형태. 그래서 지금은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5구가 완전 시장에서 대세로 지금 자리 잡고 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시장의 흐름도 모르고 내가 거주하는 집이 큰지 작은지도 몰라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일본에 가더라도 물론 큰 집은 엄청 크게 지금 만들고 있겠지만 대부분 서민들이 거주하는 거는 우리는 25평형이 대세잖아요. 일본은 18평형이 대세랍니다. 18평형이. 그만큼 점점점 1인 가구가 늘어나고 노령화가 늘어나면서 집의 평수도 줄여가는 게 대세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투자하면 좋겠다. 그러면 이런 기사를 보면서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 낮지만 집값 상승률은 더 높아 더 커진 소형 인기. 수도권 아파트값이 최근 오름세를 타는 가운데 상대적으로 매수가격 부담이 덜한 전용 60평방미터 이하 소형 아파트가 올해 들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다. 1, 2인 가구 증가 등 가구 변화도 소형 아파트 거래량과 가격을 꾸준히 밀어 올리는 주요 요인이다. 23일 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8월 전국 1순위 청약 경쟁률은 소형 60평형 이하가 아파트가 31.5대 1, 중소형 60에서 85평방미터 이하 아파트는 11.25대 1. 여기서만 보시더라도 35대 1과 11.25대 1입니다. 이만큼 지금 급격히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용 59가 주력인 소형 아파트 청약 경쟁률이 주택시장에서 선호도가 가장 높아 이른바 국평, 우리가 국민평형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국평이 불리는 전용 84를 추월한 거는 2022년부터다. 지금 2024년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약 2년 가까이 지금 벌써 되어가고 있고, 인터넷 청약 도입된 2007년에서 2021년까지는 소형 아파트 청약 경쟁률이 중소형이나 대형 아파트 경쟁률을 넘어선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소형 아파트가 6.94대 1의 1순위 청약 경쟁률로 중소형 6.39대 1을 추월한 후 지난해에는 소형이 12.5대 1 기록하며 중소형 8.67대 1을 넘어서고 있다. 그만큼 지금은 59평방미터 이하짜리가 지금 대세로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볼게요. 윤지의 부동산 R14 수석연구원은 분양가 가격조차 84가 서울에선 14억에서 15억대로 이르다 보니까 평당 가격이 비싸지는 거죠. 집값이 비싸다 보니까 처음에 집을 살려고 한 사람 입장에서는 절대 가격이 부담스러운 가격이 되어버렸어요. 그렇다 보니까 우선 진입 장벽이 낮은 5구로 내 집 마련을 하려는 추세가 강해지고 있다고 말했다. 7월 말 수도권 1, 2인 가구 수는 759만 5,105가 전체의 63.89에 달하는 것도 소형 아파트 수요를 밀어 올리는 요인이다. 3.3평방미터당 평균 매매가 상승률도 수도권 소형 아파트는 올해 1월 대비 7월 0.62에 달하는 중소형 0.5, 대형은 0.46을 앞질렀다. 그만큼 지금 소형 아파트가 대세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아침 방송 여기서 꾸준하게 보신 분은 알겠지만 서울 아파트의 기준의 시작은 어디 아파트였다?
송파에 가면 엘리트라는 그 대단지를 먼저 보시라고 제가 항상 얘기했죠. 그 얘기는 여러분들이 아 맞다 이런 얘기를 하실 거예요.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면 거기는 대단지고 규제지역 안에 있기 때문에 거기가 움직이면 강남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가 움직였다는 거는 입지가 조금 떨어진 아파트가 거래가 서서히 움직이고 있고 거기에서 갈아타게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엘리트로. 그리고 엘리트에 있는 매물이 움직인다는 것은 그 집을 또 팔고 상급지인 강남 서초로 옮겨간다는 증빙을 그렇게 해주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엘리트 안에서도 거기도 뭐 60평대도 있고 50평, 40평, 30평, 20평대도 있지만 웃긴 거는 뭐냐면 10평짜리 아파트도 있습니다. 거기에. 몰랐죠. 근데 중요한 거는 평당 매매 가격은 제일 비싼 게 뭐냐면 10평짜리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평당 1억을 제일 처음으로 넘어가는 아파트가 어딘지 알아요? 여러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청담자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영동대교 건너면 바로 있어요. 청담자이 아파트가 거기도 13평형인가 아파트가 있는데 그 아파트의 제일 소형 평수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평당 매매 가격이 1억이 넘었습니다. 거기가 최초로. 지금은 뭐 반포나 이쪽으로 가면 신축 아파트들이 1억 7천대까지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평당 매매 가격이 1억이 넘은 아파트는 가장 평수가 작은 소형 아파트였어요. 그래서 거기가 청담 자이 아파트였다. 입지가 좋은 대형 아파트는 물론 완전 현금도 많고 그분들은 대출도 안 받아요. 자산의 가치로 그냥 매입을 하시고 거주하시는 거고, 일반 서민들이 거주하는 아파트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소형 아파트가 더 인기가 있을 것이고, 지금은 우리가 5구 평방미터인 25평형 아파트가 대세일 수 있겠지만 앞으로 한 10년 정도 지나면 분명히 한 21평형이나 18평형 아파트가 대세가 될 수 있다. 왜? 좀 전에 기사를 여러분 보셨지만 3인 가족보다는 지금 1인 가구가 대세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결혼 연령대가 좀 많이 높아졌죠. 요즘은 나이 40대에서 결혼하는 것도 흠이 아니에요. 또 결혼해서 갔다가 오시는 분들도 엄청 많잖아요. 요즘은 젊은 친구들한테 얘기 들어보면 자기 친구들 중에 결혼하면 10커플 중에 3커플 정도는 갔다가 온답니다. 그만큼 갔다가 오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부모님 집에 살다가 바로 결혼할 수도 있고, 아니면 혼자 살다가 다시 결혼하면 세대수가 또 한 가구로 지금 줄어들죠. 그러다가 다시 갔다가 오는 순간 각각 한 가구씩 또 늘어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25평형은 크다고 생각할 수 있고, 이제는 혼자 거주할 수 있는 아파트가 대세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조금 중장기적으로 투자해야 될 물건들이 어떤 물건인지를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 것이고, 지금은 25평형 아파트가 대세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물건을 보면서 실질적으로 84하고 59가 얼만큼 차이 나는지 제가 계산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서울 송파구 장지동에 있는 거예요. 송파 파인타운 10단지 1층입니다. 전용 18.1459 평방미터고 감정가는 9억 8,400입니다. 그래서 대항력은 없고 임차인 없이 주인이 거주하고 있다. 네이버 부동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서울 송파구의 마지막이에요. 그 여기 건너면 어디다? 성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 해당 물건은 장지역 앞에 있는 송파 파인타운 10단지, 12단지, 7단지, 11단지 이렇게 완전 아파트 신도시처럼 만들어져 있고, 요 바로 맞은편에 있는 게 뭐예요? 가든파이브. 이명박 때 <laughs> 청계천에 계신 분들 이주하는 세력들 장사하시라고 상가 해준 데가 어딥니까? 가든파이브. 그리고 요 밑에가 위례 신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입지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있는 지금 10단지가 실거래가 보시면 2024년 8월 달에 11억 9천에 거래되었습니다. 3층이 11억 9천에 거래되었는데 요거를 우리가 평당으로 계산하면 얼마 나오느냐면 6,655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옆에 있는 입지가 더 좋은 13단지의 84를 봤을 때 얘는 얼마 나오냐, 5,700만 원 나옵니다. 약 평당 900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 84가 저렴하다는 뜻이에요. 절대 가격이 높지만 평당으로 계산했을 때는 지금 가격이 계속 낮아지고 있다. 대형 평수가 어떻게 보면 삶의 질은 훨씬 더 좋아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투자적인 관점에 때로는 수요가 많은 평수는 84보다는 59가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시고, 내가 예를 들어서 삶의 질을 높게 하기 위해서 평수 넓혀서 내가 살고 싶은 데는 그래 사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투자가 목적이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좋아요? 투자가 목적이신 분들은 84보다는 59, 그리고 조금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가고 완전 신축에 가깝다 그러면 59제곱미터보다는 그 밑에 18평형 때로는 21평형도 괜찮은 평수일 것이다. 왜? 그쪽에 수요가 훨씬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이제 시장에 적응하기 굉장히 좋으시고, 내가 단기 매도가 목적이신 분들은 이렇게 하다 보면 좀 더 빠른 시일 내에 좋은 가격으로 매도하실 수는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알았죠? 세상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더 빨리 변하고 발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동산 시장도 전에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변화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알고 잘 적응해 가신다 그러면 나중에는 생각보다는 많은 부를 여러분들이 누리시면서 살지 않겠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이고, 우리 새댁 오셨네. 아이고, 우리 어제 새댁이 신탁공매 낙찰받은 집을 주위에 탐문하고 했을 때 집이 아무도 안 산다는 것을 알고 열쇠공 불러서 문을 땄는데, 어이구, 집이 너무 깨끗한 거예요. 이게 그냥 신축 같은 집으로 봤어요. 집에 들어가는 거 영상 찍어서 보냈는데 그거 보고 역시 잘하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올리면 제가 한두 개 정도는 질문에 답을 해드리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이 없는 모양이다. 이게 여기 오신 분들은 다들 이제 너무 잘하고 계시니까 <laughs> 질문이 없는 거죠. 그렇죠. 좋습니다. 다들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날씨는 갑자기 추워졌지만 야외 활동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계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춥다고 움츠리지 마시고 산책이라도 나가시고 임장을 또 열심히 하면 아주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다들 빨리 정리할 거 정리하시고 밖에서 활동하는 활기찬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낙찰 옥션의 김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